자, 요까지 세종의 모습을 살펴봤고요. 다음은 한글에 숨겨진 비밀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한글날이니 우리 오늘 주인공이 한글이기도 해요. 자, 한글 모음자 제작 원리를 보면요. 점은 하늘, 이는 사람, 은은 땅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본 글자를 사용해서 모음자를 조합해 나가는 식으로 한글이 만들어져요. 이에 아를 더해서 아, 어에 이를 더해서 어, 오에 으, 오, 으에 점을 더해서 우, 그런 식으로 야, 여, 요, 유도 조합해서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아에 이를 더해서 에, 야에 이를 더해서 예, 오에 아를 더해서 와 하는 식으로 와, 외, 외, 위, 에, 예, 외, 워, 의라는 모음자가 생겨나요. 이렇게 계속해서 모음자를 조합해 나가면서 다양한 모음을 만들게 됩니다. 기본 글자를 사용해서요. 자음자는요, 우리 발음 기관의 모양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역은요, 혀뿌리가 목구멍을 맞는 이런 기역에 대한 모양으로 발음 기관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기역이 되었고요. 혀끝이 윗잇몸에 붙는 모양에서 나는 소리라고 해서 이게 니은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니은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입술 모양은 미음으로 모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미음으로 되었고요. 시옷 소리는 이의 모양이 시옷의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네, 시옷으로 되어 있었고, 목구멍의 모양을 따라서 이응, 목구멍 소리 이응이 나게 됩니다. 물론 리을은 예외, 리을은 예외가 있는데요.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이라는 기본 자음에서 세기에 따라서, 세기와 발음하는 방법에 따라서 다양한 글자들이 생겨요. 예를 볼게요. 기역, 그, 연, 연습해봐요. 여러분들 같이. 기역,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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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크, 그, 크, 끄, 그, 크, 끄. 입의 모양은 변하지 않아요. 니은 볼게요. 니은, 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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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트, 뜨, 느, 드, 트, 뜨. 그쵸? 미음 볼게요. 미음, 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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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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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퍼, 버, 뭐, 버, 퍼, 버. 시옷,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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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 츠, 즈, 스, 즈, 츠, 즈. 이응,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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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으, 흐, 으, 흐. 이런 식으로 네, 자음자의 원리가 만들어진 원리가 이와 같은 원리가 있음을 살펴봤고요. 이게 글자를 만드는 원리는 획을 더해서 기역에서 획, 점 하나를 찍어서 기역, 같은 자를 겹쳐서 쌍기역, 또 시옷에 획을 더해서 지읒, 같은 자에 겹쳐서 쌍시옷. 근데 이 지읒을 획을 더하면 치읒, 그리고 같은 자를 겹쳐서 쌍지읒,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한글은요, 방금과 봤듯이 글자를 만드는 원리가 독창적이에요. 그리고 매우 과학적인 발음과 관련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 아주 적은 스물네 개의 글자로 만 천 개의 많은 소리를 적을 수 있고요. 우리가 배우는데 조금 다른 문자에 비해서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어요. 여러분 한자에 비해서 보면은 무척 빠를 거예요. 네. 넷째로 컴퓨터와 휴대전화 등에서 편리하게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 키보드 자판 입력하는 데 있어서 자음과 모음을 조합만 해도 우리가 많은 글을 쓸 수 있잖아요. 근데 한자를 인이라는 글자를 입력하려면 인이라는 발음을 입력하고요. 거기에 맞는 한자를 찾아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 디지털 시대에도 아주 적합한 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글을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이유는요. 기본이 된 자음자와 모음자 세 개만 있으면은 계속해서 조합만 하면은 문자를 쉽게 익힐 수 있어요. 그래서 한글의 모음자는요, 아는 아 발음만 나요. 아. 근데 영어는 A는요, 애플, 사과를 뜻하는 에로 발음 나잖아요. 애플, 에. 근데 apartment 하면, 아파트 할 때 apartment는 아로 발음이 납니다. A지만 상황과 낱말 그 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발음이 되는데 한글은 무조건 아예요. 아는. 아는 아고 어는 어로 발음이 나게 되는 점이 한글을 쉽게 배울 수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가 없으면 정확하게 기록하지 못하고요. 자세히 나타낼 수 없는데 이를 한글이 조금 더 쉽게 해주었고요. 네, 한글의 우수한 점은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글의 우수한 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